지난 주일 제가 아주 완벽한 설계에 당할 뻔했습니다. <laughs> 지난 주일 아시다시피 청년회에서 원디시 파티가 있었어요. 네, 얼마 전부터 제, 제 친구가 이제 교회에 오기 시작하면서 그, 그 친구에게도 이제 원디시 파티 하니까 음식을 준비하라고 하-, 했습니다. 근데 제가 평소에 그 친구한테 장난을 치는 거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한 피자 다섯 판만 시켜라 이렇게 <laughs> 부탁을 하니까 냉큼 그걸 오케이 알겠다고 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바로 옆에 있는 이제 그 피자집에서 시키겠다. 그래서 알겠다라고 얘기하고, 사실은 이제 주일날 오면 피자 값을 반반 내려고 참 마음속에 생각하고 있었어요. 설마 제가 친구한테 그 덤탱이를 씌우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그렇게 마음을 먹었는데 주일 이제 예배가 진행되는데 친구가 안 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아, 부담이 됐나 다섯 판이? 처음에 그렇게 생각했는데 예배가 좀 끝날 무렵 카톡이 왔습니다. 그러니까 피자 다섯 판을 미리 주문했으니까 십오 분 후에 배달이 올 거다. 그래서 좀 이제 예배 끝나고 기다리는데 피자가 온 거예요. 정말 다섯 판이 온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기쁜 마음으로 그 피자를 딱 받았는데, 아, 오늘 되게 풍성하게 먹겠다 했는데 계산은 누가 할 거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계산은 안 하고 피자만 시킨 거죠. 당했다.
아.
<laughs> 순간적으로 당했다. 내가 덤탱이를 씌우려고 했는데 오히려 내가 뒤통수를 맞았구나 하고 돈을 꺼내는데 부들부들 떨리더라고요. 돈을 꺼내는. 그래서 피자를 받아서 이제 제 앞에 놓고 한참 멍하니 있었습니다. 청년들한테 오늘 나한테 말 좀 걸지 말라고. <laughs> 근데 알고 보니까 이게 뭐 설계가 아니라 사실은 친구가 늦게 왔어요. 그래서 반반 내서 그렇게 했는데, 오늘 본문을 보면요, 하나님의 좀 완벽한 설계가 굉장히 도드라지는 그런 본문이에요. 어, 오늘 그 지난번에 말씀 우리가 쭉 얘기한 것처럼 삼 차 전도 여행이 이제 끝났고 바울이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을 방문한 내용인데, 이 예, 마지막 예루살렘 방문에는 하나님의 계획이, 하나님의 설계가 굉장히 많이 도드라지게 나타납니다. 하나님은 벌써 삼 차 전도 여행이 끝나지도 않을 무렵, 그 무렵에 바울에게 예루살렘에 가야 되는 목적을 분명히 얘기해 주셨어요. 그 목적이 뭔지 기억하시나요? 이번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이유는 너가 유대인에게 결박당하고 이방인의 손에 넘겨지기 위해서 가는 거다라는 분명한 계획을 말씀해 주셨어요. 바울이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에 방문한 이유는 대단한 이유가 아니었습니다. 좋은 이유도 아니었어요. 성공적인 이유도 아니었고 결박당하기 위해서, 잡히기 위해서 가는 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는 고난의 길만 계속 될 것이고 힘든 여정이 앞으로 계속 될 겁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 본문에 보면 그 말씀이 그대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설계대로 그 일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근데 곰곰이 생각해보면 바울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게 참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 굉장한 그 믿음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뭐 직장을 선택하거나 아니면 어떤 사업을 하거나 이럴 때 망하려고 합니까? 잘 되고 싶어서 하고 성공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바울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이유는 성공하기 위해서, 잘 되기 위해서가 아니라 망하기 위해서, 실패하기 위해서, 잡히고 결박당하기 위해서 지금 예루살렘에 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생각해보세요. 내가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이제 취업을 하려고 하는데 그 취업을 하면 내가 망해요. 내가 꼬꾸라지 치고 항상 상, 상승되었다가 이제 항상 다 꺾여가지고 내 인생이 끝난다고 생각해보세요. 내가 어떤 사업을 하려고 하는데 그 사업으로 인해서 내가 망해요. 잘못돼요. 그러면 그걸 선택하시겠습니까? 근데 더 문제는 하나님이 그걸 미리 얘기해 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망한다. 그러니까 해라. 어, 이게 쉽게 순종할 수 있겠습니까? 아, 도대체 이 말씀에 바울은 어떻게 순종할 수 있었을까? 바울은 왜 이 말씀에 순종했을까? 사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당연한 얘기지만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들은 말씀이 있으신가요? 하나님께 받은 말씀이 있으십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비전을 발견하셨습니까? 아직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말씀이 없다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비전이 없다면 여러분 부지런히 구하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의 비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의 직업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의 가정에 대해서도, 또 여러분들의 앞으로 은퇴 이후의 일을 위해서도 아주 부지런히 구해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분명한 계획을 갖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설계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다른 곳에서 우리의 인생 설계를 부탁할 필요 없어요. 우리 앞으로 인생을 물어볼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갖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굉장히 치밀하고 그리고 굉장히 구체적이고 세밀한 계획을 갖고 계세요. 만약에 하나님이 그러한 우리를 향한 계획을 갖고 계시지 않는다면 우리를 이렇게 각각 다 다르게 만드실 필요가 없으셨어요. 분명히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분명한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구해야 됩니다. 이 말씀 앞에 우리가 다른 기도를 왜 먼저 하겠습니까? 이 기도를 먼저 해야죠. 이것을 먼저 듣기를 힘써야죠. 저도 하나님 앞에서 받은 여러 가지 말씀이 몇 가지 있습니다. 제 인생을 향한, 저의 비전을 향한 몇 가지 말씀이 있습니다. 어, 특별히 저의 비전은 좀 나름 확고한 편이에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나의 비전을 받았음에도 저는 여전히 두렵습니다.
내 비전이 뭔지도 알고 내 미래에 대한 계획이 분명함에도 저는 여전히 두렵습니다. 두려운 이유는 하나님의 그 비전이, 하나님의 그 계획이, 그 말씀이 앞으로 어떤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질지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끝은 아는데 과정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두렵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바울이 받은 말씀은요, 너가 유대인의 손에 결박당하고 이방인의 손에 넘겨지겠다. 아주 간단한 말이지만 이 말 사이사이 자간에는 굉장히 많은 상황들, 사건들이 숨겨져 있어요. 아직 알지 못하는 그 여러 가지 일을 통해서 이 말씀은 이루어질 겁니다. 바울이 이 말씀을 받고 굉장히 많은 생각을 했을 거예요. 내가 유대인들의 손에 결박당한다. 어떻게 결박당할까? 죽도록 맞고 나서 결박당할까? 나 혼자 결박당하는 걸까? 아니면 나 때문에 다른 사람도 결박을 당할까? 내가 이방인의 손에 넘겨지는데 그럼 내가 사형수로 넘겨질까? 나는 어디로 넘겨질까? 넘겨지고 나서 나는 어떻게 될 건가? 말씀은 분명히 받았지만 그 말씀 사이사이에 있는 자간들은 우리의 여러 가지 혼란들, 두려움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바울이 받은 이 말씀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는 우리가 그동안의 설교를 통해서 참 많이 들었습니다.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 바울은 예루살렘에 먼저 갔었죠. 근데 예루살렘에 도착하니까 바울을 향한 유대인들의 헛소문, 그리고 증오심, 적대감이 아주 많았습니다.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야고보가 한 가지 계획을 해요. 근데 야고보의 계획은 결론적으로 실패하고 하나님의 계획이 맞아서 유대인들이 바울을 향한 적, 즉, 그 증오심과 적대감은 오히려 더 커졌습니다. 그래서 붙잡히게 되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결박당한다라는 이 말씀은 이루어졌어요. 근데 일이 꼬여가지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천부장이 그거를 이, 이 사람이 로마 사람인 걸 알게 되고 이제 다시 풀려날 위기가 된 거예요. 어 그럼 안 되겠다 싶어서 아예 그냥 바울을 암살해버리자라는 그런 또 다른 계획을 세워요. 근데 그런 계획도 결국엔 실패하고 오늘 본문에 보면 바울이 죽으면 자기도 잘못될 거라는 천부장의 두려운 마음을 하나님은 사용하셔서 결국 바울을 가이사랴로 그 이방인의 손에 넘기는데 성공합니다. 오늘 말씀 이십삼 절을 보면 천부장이 얼마나 두려웠던지 바울 한 명을 데려가는데 군인 사백칠십 명을 동원합니다. 천부장이니까 자기 군대의 절반을 동원하는 거예요. 귀빈을 호송하는 게 아니라 죄인 한 명을 호송하는데 자기의 군대의 절반을 지금 데리고 가는 거죠.
이십사 절에 보면 이게 얼마나 무서웠는지 이 사람을 무사히 보내기 위해서 짐승까지 동원했다라고도 기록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이제 그 과정은 이러합니다. 첫 번째는요, 내 삶이 하나님의 계획과 정반대되는 계획으로 가고 있을 수도 있어요. 바울도 처음엔 그랬습니다. 야고보가 제안했어요. 유대인들에 대한 적대감을 없애기 위한 계획을 세웠고 그 계획대로 했어요. 만약에 야고보의, 야고보의 계획이 성공했다면 바울은 유대인들에게 잡히지 않았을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결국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어요. 그렇습니다. 내 삶도요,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과 정반대로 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것대로 계획하고 있고 그것대로 행동하고 있고 사람들도 그것이 맞다고 하고 심지어 나와 함께 동역하고 있는 이 교회의 동역자들도 이게 맞다라고 그렇게 나를 응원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되는 게 나에게 더 유리할 수도 있지만 그렇지만 결국은 하나님 말씀대로 된다는 겁니다. 우리의 인생은 언제나 내가 유리한 대로, 내가 잘 되는 대로가 정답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대로가 정답입니다. 그 하나님의 뜻이 내가 불리해질 수도 있는 거예요. 내가 잡힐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하나님의 뜻이 더 중요해요. 하나님의 계획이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과정은 이렇습니다. 내 노력을 하나님이 수포로 만들어버릴 수 있어요. 바울은 사람들 앞에서 자신을 변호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 변호를 한마디도 듣지 않았습니다. 바울이 만약에 번, 변호하는데 성공했다면 바울은 잡히지 않았을 거고 하나님 말씀은 이루어지지 않았을 거예요. 그 변호하는 것은 굉장히 선한 변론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변론이었어요. 하지만 아무도 듣지 않았고 그 변론을 듣던 사람들이 바울을 잡았어요. 때로는 내가 노력한 것이 수포로 돌아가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십니다. 내 노력이 반드시 이루어져야만 되는 게 아니에요. 내 노력과 상관없이 내 노력과 반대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도 있습니다. 면접을 보고 시험 준비도 열심히 하고 그래서 열심히 노력해서 회사에 지원했는데 그 노력이 수포로 돌아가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이 시작될 수도 있어요. 뭔가 굉장히 중요한 사업을 기획하고 진행하려고 준비하는 그 과정을 통해서 열심히 노력했지만 그것이 수포로 돌아가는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저의 삶도 그랬어요. 이 년 동안 연극을 하고 싶어서 대학에 진학하려고 했었고 그 대학 진학에 실패했습니다. 군대를 갔다 오고 나서 다시 연극에 도전했어요. 정말 열심히 노력했고 그래서 결국에는 극단에 들어갈 수 있게 됐습니다. 극단에 들어간 첫날 군대에 막 제대한 저였는데 마침 그 주인공이 군인이었어요. 그건 저는 첫 번째 공연을 주인공이 됐어요. 그리고 그 첫 번째 나간 날 극단 대표가 저한테 돈을 주겠다는 거예요. 돈을 받으면서 일하게, 일을 하라는 거죠. 너무 좋았어요. 이제 너무나 꿈에 그리던 무대에 설 수 있구나 라고 생각한 그 순간 하루아침에 극단이 산산조각 났습니다. 내 모든 노력이 수포로 돌아가는 걸 통해서 저는 지금 여기 있습니다. 만약에 그때 극단이 사라지지 않았다면 지금의 저는 여기 없습니다.
아멘.
저의 인생을 통해서 깨달은 것은요, 내 노력이 수포로 돌아간다고 해서 절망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내 노력이 이루어지는 것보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어떨까요? 이 바울의 삶을 한번 내, 나에게 가져와 보시면 어떨까요? 여러분들의 인생의 정답은 뭡니까? 내가 잘 되는 것, 내가 성공하는 것, 나한테 유리한 게 정답입니까? 아니면 아, 내가 좀 잘못되더라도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는 게 중요하지, 이게 정답입니까? 내 노력이 반드시 결과를 맺는 게 여러분들에게 더 중요합니까? 아니면 내 노력이 수포로 돌아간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게 더 중요합니까? 내 삶에 직접 이 말씀을 가져와서 한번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오늘 말씀 이십구 절을 한번 보십시오. 오늘 말씀 보면 이십구 절에 고발하는 것이 그들의 율법 문제에 관한 것뿐이요 한 가지도 죽이거나 결박할 사유가 없음을 발견하였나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 말씀을 토대로 보면 바울은 결박당할 이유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이미 천부장도 총독에게 편지를 쓰면서 이 사람에게 결박당할 이유는 하나도 없다라고 그렇게 공인했습니다. 바울이 조금만 더 잘 주장했다면 당장 그냥 그 자리에서 풀려날 수도 있었습니다. 바울이 자신이 로마인이라는 것을 교묘하게 이용해서 천부장을 압박하고 그리고 천부장에게 압력을 줬다면 두려워서 당장 풀려날 수도 있었습니다. 바울은 아무런 흠도 없었고 책 잡힐 일도 없었습니다. 바울이 지금 잡힐 이유는 하나도 없어요. 아니요. 바울이 잡혀야 되는 이유는 딱 한 가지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나에게는 그것을 해야 될 아무런 이유가 없더라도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면 순종하는 겁니다.
아멘.
나에게는 그럴 이유가 하나도 없더라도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면 순종하는 것이 그게 진짜 순종입니다. 말씀의 이유를 달기 시작하면요, 우리는 순종하지 못합니다. 쉬운 말씀은 순종할 수 있죠. 나에게 유익이 되는 말씀은 순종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에게 그런 순종할 이유가 아무, 아무런 이유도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진짜 순종입니다. 자기에게 잡힐 이유가 하나도 없었지만 하나님이 잡히라고 했으니까 잡히는 바울의 모습을 보, 보십시오. 여러분, 바울이 지금 누구를 위해서 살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바울이 지금 자기를 위해서 살고 있나요? 아니면 하나님을 위해서 살고 있나요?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살고 있나요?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살고 있나요? 우리 주일 예배 때 들었던 것처럼 바울의 이 하루는요, 하나님의 말씀이 삶의 결과가 되기 위한 그런 하루였어요. 그런 순종이었어요. 자기에게는 그럴 이유가 하나도 없지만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말씀이 결과가 되기 위해서 순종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 뜻대로 사는 게 정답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그 계획대로 살아가는 게 정답입니다. 오늘 우리의 하루는 나를 위해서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오늘 우리의 하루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주어졌습니다. 사실 이 말이 요즘엔 잘 안 먹혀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이 말이 안 먹혀요. 너의 하루는 너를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있는 거다. 너는 너를 위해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거다. 이 말이 안 먹혀요. 특별히 여기 청년들이 많잖아요. 우리 청년들 한창 자기 인생을 설계해야 될 때 욕심도 많고 때로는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고 좋은 것이 많을 그때 너를 위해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라. 이 말씀이 잘 안 먹힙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게 정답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위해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 위해서 사는 게 왜 정답인지 논리적으로 이 시간에 설득을 해보려고 여러 가지 레토릭도 짜보고 예화도 생각해보고 그랬지만 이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게 정답인데 무슨 이유를 대겠습니까? 우리가 그렇게 만들어졌어요. 우리가 그렇게 부름을 받았어요. 우리가 그렇게 지음을 받았어요. 다른 이유는 될 게 없습니다. 우리는 그냥 그렇게 살기 위해서 존재합니다.
바울이 이것을 깨달은 후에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여러분들의 인생을 설계한다면 어떤 인생을 설계하시겠습니까? 쉽게 무너지는 삶을 설계하시겠습니까? 결코 무너지지 않는 삶을 설계하시겠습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신 결코 무너지지 않는 삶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입니다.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 삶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복잡하게 살지 마십시오. 우리가 아무리 노력하고 애써봐도 결국은 하나님 뜻대로 이루어집니다. 모든 일은 다 그렇게 이루어집니다. 머리 굴리고 용 써보고 반대로 가려고 아무리 노력해보고 그래도 결국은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러니 용 쓰고 애쓸 필요 없어요. 단순하게 살아가면 됩니다. 말씀대로 살면 됩니다. 그게 편합니다. 삼십삼 절에 보면 바울은 결국 가이사랴로 호송됩니다. 로마의 총독이 있는 곳이죠. 벨릭스 총독이 있는 곳으로 호송됩니다. 결국 하나님 말씀처럼 바울은 이방인의 손에 넘겨졌습니다. 그 말씀이 이루어졌습니다. 근데 재밌는 건 바울이 가이사랴로 갔다는 거예요. 공교롭게도 바울이 너가 유대인들에게 잡히고 이방인의 손에 넘겨지겠다라는 그 말씀을 들은 장소가 가이사랴였어요.
말씀을 들은 장소가 가이사랴였고 그 말씀이 이루어진 장소도 가이사랴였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가 말씀을 듣는 자리가 돼야 되고 열심히 살아내서 결국은 말씀이 이루어지는 자리가 돼야 됩니다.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의 가정을 향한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되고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가정이 돼야 됩니다. 우리의 직장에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장소가 돼야 됩니다. 우리의 삶 전체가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지는 그런 삶이 돼야 됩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까? 오늘 여러분들은 무엇을 따라가시겠습니까? 나를 향한 분명한 인생 설계를 갖고 계신 하나님, 나를 향한 분명한 계획을 갖고 계신 그 하나님의 음성을 여러분 들어보십시오. 우리 가정을 향한, 나의 미래를 향한, 나의 노후를 향한, 앞으로 내가 꾸려갈 그 가정을 향한 분명한 계획을 갖고 계신 하나님을 한번 구해보십시오. 그리고 내 삶이 그렇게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지는 그런 자리가 되도록 함께 기도해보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